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태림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탈색을 해볼 건데요. 그동안 염색을 계속 해왔던 모발이라 손상이 좀 많이 돼 있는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 탈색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셔서 부분 호일워크를 이용해서 부분 탈색만 하고 그리고 염색을 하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보러 가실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호일워크를 이용할 거고요. 산화제는 6%에 2대1로 하고 그 다음에 섹션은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닥가닥 사이드, 뒤통수, 사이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호일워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호일워크를 한 상태고요. 전 자연타임 10분에서 15분 정도 보고 나머지 부분을 한 6레벨 정도로 염색을 일단 덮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6레벨 정도 밑에를 발라놓은 상태이고요. 지금 이 상태로 자연방치 15분 보고 테스트 보고 그 다음에 머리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탈색한 부분을 호유의 염색약을 이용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섞을 건데 호유의 MT와 그리고 어딨지? 애쉬, MT와 LC 그리고 바이올렛을 살짝씩 넣어서 2대 이거를 거의 80%, 10%, 10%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머리를 헹구고 전체적으로 헹구고 나온 상태고요. 아까 안쪽에 염색했던 부분은 어둡게 했고 겉단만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놨어요. 이제 겉단만 염색을 하도록 할게요. 아까는 어둡게 해놓은 부분은 빼놓고 이 부분만 다시 염색을 들어갈게요.
윗부분만 다시 염색약을 바른 상태이고요. 이 상태로 저는 20분에서 25분 타임을 보고 테스트를 본 후 머리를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발레아쥬 호일워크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와! <laughs> 이렇게 가닥가닥. 정말 이쁘게 잘 됐어요. 전체 탈색을 하지 않고 겉단에만 탈색을 해서 염색으로 해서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전체 탈색을 하지 않아도 예쁘게 전체 탈색 한 것처럼 가닥가닥 느낌을 넣어주실 수 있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네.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